안녕하세요. 경산의 갑을농원 정준하입니다. 오늘 포포 접목하는 거를 찍고 있습니다. 예, 요거는 실생입니다. 접목을 하지 않는 거. 예, 여기 이제 오늘 접목하면 삼월달부터 출하합니다. 포포나무 실생에서 접목이 되었습니다. 오늘 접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상부에 잘라 가지고 예, 칼집을 엮고 있습니다. 칼집을 엮고 수목을 대 가지고 예, 접목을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저렇게 이제 삐져 가지고 이제 예, 대목에 꼽는 겁니다. 예, 대목 꽂고 이렇게 비닐을 감습니다. 뭐 비닐 감 프로입니다. 프로 잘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접이 다 됐는 것이 예, 이렇게 아, 접이 다 됐습니다. 예, 오늘은 예, 실생에서 접목하는 것을 예, 보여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